오늘은 3천억짜리 부캐 스페인 공식 경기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애들이 전체적으로 좀 뭔가 좀 묵직해졌다 그래야 되나? 체감이 좀 구린 느낌이다. 여기 주고 다시 주고 그래 특성으로 예감 달아줬잖아. 아 퍼터가 없어 훈코가. 요거 어때? 뭐하냐? 오호이! 진짜 이걸 니가 따먹어주네. 여기지롱. 3대형 가기주. 여기 주주 아. <웃음> <웃음> 하, <백. 아이야! 웃음> 하, 하려나? 어. 아. 가. 백. 아야. 할려나? 아 하네. 오케이~~ 나이스~~ 오이고메스 오야 란다야 야, 카카한테 밀려버리면 어떡하냐 엄마 빠르긴 하네 어우 스크네 아주 그냥 왔다갔다리 이 왔다. 가야지, 가야지. 여거지 어, 근데 패드론 아직도 좋다. 얍 yep. 어, 선생님, 선생님. 아니라셨어. 상당히 아리가또 고자의 습니데 이거는? 자, 토레스는 우리가 좀 많이 썼으니까, 제가 부캐에 굴러다니던 GR산두루를 한번 영입을 했습니다. 요 스탯을 보자 하면은, 야 기가 막혀요. 아주 그냥, 빨간맛이 하나도 없어. <laughs> 야, 근데 스테미너 112짜리 쓸수 있을까? 지금 메타에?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아야 은바페한테 두 골은 좀. 아줄 데가 없어. 오 빽빽하다. 드루야, 드루야. 이어 드루야, 산드로, 산드로. 아 그래 이건 넣어줘야지. 올록 <laughs> 힘드네. 하 참. 와 뚫었다 키컨. 근데 산드로 뛰긴 잘 뛰는 것 같은데. 왔다 이거다 산드로. 셋. 오 개인기 모션이 왜 이렇게 둔탁해 이거? 야. Yeah. 아 페이스온 좀. 아, 없었다 어, 아니네. 아니면 넣어야지. 슝. <laughs> 레프리. 아니, 우레 자빠졌잖아. 야, 너 일어나라 빨리. 오! 썬 드로 멀티 골 에터 터리 까지 나이스 에덕 배가 왜 이렇게 빨라？이거 아니. 나이스 오케이 페란 여기지롱 나이스 캬 좋다. 자, 이렇게 되면, 아우, 프로 2부까지는 왔네.